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의 닥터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업수지 분석에 들어가는 지출 항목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계비와 감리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설계비는 평당 십만 원 내로 책정이 되는데 건축물이나 건축 규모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책정되는 설계비에 연면적을 곱해서 총 금액이 책정이 되고, 만약 설계비가 나오지 않는 상태라면 수지 분석을 만들 때는 통상적으로 십만 원을 금액으로 산정을 합니다. 다음 감리비는 국토부에서 고지하는 주택건설공사 감리비의 지급기준을 참고하면 되는데요. 공사비에 따라서 지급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감리비 또한 설계비와 마찬가지로 보통 십만 원 정도로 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하수도 운임자 부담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하수도 운임자 부담금은 상수도, 하수도 각각의 부담금이 있고 지자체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환경부에서 고시하는 부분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세대 곱하기 부담금이며 부담금 금액은 백만 원 정도로 산정을 하고 수지 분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을 신축하게 되면 준공을 하고 보존 등기를 하는데요. 이 보존 등기는 미등기 부동산에 관하여 소유자의 신청으로 등기부등본에 등록을 하는 일인데, 쉽게 새 건물에 대한 등기부등본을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등기를 할 때 법무사에 맡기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법무사 수수료를 포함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원시취득 기준, 직접 간접 건축비가 과세표준이 되고 과세표준 곱하기 이 점 팔 퍼센트가 취득세가 됩니다. 그 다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지방교육세 영 점 일육 퍼센트를 더해서 총 이 점 구육 퍼센트가 되고, 법무사 수수료를 합치면 보통 삼 퍼센트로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미터 초과인 경우에는 여기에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를 더해서 삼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법무사 수수료를 합쳐서 삼 점 이 퍼센트로 책정을 합니다. 그래서 수지분석표에는 통상적으로 삼 점 일육 퍼센트나 삼 점 이 퍼센트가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학교용지 부담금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보통 주거가 가능한 백 세대 이상의 건물을 지으면 부과되는 비용인데 오피스텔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 만약 부과 대상이라면 교육청 승인이 반드시 필요하고 초등학교 배치가 불가능한 곳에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인허가 및 분양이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학교 부지를 기부채납하는 경우나 노인복지주택과 취약아동이 발생하지 않는 상품을 개발할 때는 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금액 산정 방법은 총 분양가격 곱하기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광역교통시설 부담금이 있습니다. 크게 택지조성사업과 주택건설사업으로 나뉘는데 오늘은 주택건설사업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비용은 건설을 위한 재원 확충을 위해 대도시권에만 시행이 되는데 수도권 일대와 부산, 울산, 대구, 광주, 대전 등 광역시에 시행이 되고 이십 세대 이상의 건축물에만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계산 방법은 일 제곱미터당 표준건축비 곱하기 부과율 곱하기 건축 연면적 마이너스 공제율이며, 화면에 나와 있는 표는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표준건축비를 인용을 했습니다. 층별과 면적마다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리고 표준건축비는 해마다 다르기 때문에 금액만 참고를 하시고, 이 표에서는 제곱미터당 백일만 팔천구백 원으로 계산을 하고, 부과율은 수도권의 경우 사 퍼센트, 기타 광역시는 이 퍼센트로 책정이 됩니다. 다음은 보유세인 재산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산세는 종합합산과산과 별도합산, 그리고 분리과세 대상으로 나눠지는데, 아파트의 경우 별도 합산 중에 주택이 부속토지로 들어갑니다. 또한 도시지역분과 지방교육세 합한 금액이 토지의 재산세로 부과가 되고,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재산세는 과세표준, 즉 시가표준에 곱하기 칠십 퍼센트의 세율을 곱하면 되는데, 그러나 수지분석상에는 공시지가를 따로 표시하지 않기 때문에 전체 토지비로 계산을 하고, 보통 십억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십억을 뺀 나머지 금액의 영 점 사 퍼센트가 세율이 됩니다. 예를 들면 백팔십억인 토지비로 계산을 한다고 하면 백팔십억 곱하기 칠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백이십육억, 거기서 십억을 뺀 백십육억에 영 점 사 퍼센트를 곱해서 나온 사천육백사십만 원이 재산세로 표기가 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재산세에는 도시지역분과 지방교육세가 같이 들어갑니다. 도시지역분은 방금 전에 구했던 과표에서 영 점 일사 퍼센트를 곱하면 되고, 지방교육세는 별도 합산 과세 금액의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금액의 합계가 총 재산세 금액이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수지 분석에 들어가는 지출 항목들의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업마다 더 추가해야 할 사업이 있고 그리고 제외할 사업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참고하시고 사업을 추진하실 때는 좀 더 상세하게 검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통 사업 준비 과정 중 어떤 항목과 비용이 있는지 알아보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